뭘, 뭘 먹어?
차리 하나 더 있지 않아?
아, 폭 던져놓고 빼.
아니, 어, 씨야.
어디 있는데?
이 누나 뭐해?
<laughs> 우리 고무보트 한번 타볼까? 나 고무보트 한번 타보고 싶은데?
언니, 그거 타다가 죽어.
뭘 어디서 탔는데? 그래 저번에 우리 에란겔에서
아니 저기 바다, 아니 옆,
그래. 그 어떤 남자랑 탔잖아.
고무보트 타고 들어가려 했는데 고무보트 너무 느린 거야. 어.
아니 옆에 바다 있잖아. 한 번 그냥 한 번만 쇽 타보고 오면 안 돼? 아니, 아, 나 혼자 타고 올게.
누나 한번 쇼 타봐.
아니 나 한 번도 안, 안 타봐서 그래.
어, 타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느리다. 네 명이서 노를 저어도.
아니 근데 혼, 혼자도 운전이 되긴 해?
어, 돼, 돼, 돼.
물 안에서 물 안에서 펴야 돼?
되는데 좀 느릴 뿐. 근데 그 물이랑 걸쳐지는 자리가 있을 거야. 거기서 펴. 물 안에 들어가면 안 돼.
아, 물 안에는 안 되네?
어, 서 있어야 돼. 거기서.
뭐야 이씨. <laughs> 불려갔다.
너를 데려갔네.
어, 어떻게 하지 이거? 난간이 있어서 안 되나? 어, 에? 야, 이거 어떻게 펴? 나 이거 피고 싶어.
우와.
야, 폈어! 홍만아!
응. 나도 피는 중.
폈어!
나도 피는 중.
와봐!
나도 폈어.
어디다, 아니, 거기다 피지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거 더블유 연타해야 돼, 혹시?
아유, 맛있어.
연타해야 돼? 혹시?
몰라? 난, 난 그냥 앞으로 쭉 눌렀었는데? 연타하면 더 빨라?
어, 아니, 왜? 물어보는 건데.
어, 나도 몰라. 나도 몰랐어. 다시 물어본 거야.
어, 간다, 간다.
누나가 지금
어, 간다!
그래, 가지.
야, 배 타는 소리가 나네?
나 어, 어그 필요, 어그 필요.
아니, 근데 그거 소음 진짜 안 심해요?
배,
보트?
어떤, 어떤 거요? 소음?
보트?
보트. 응.
그냥 첨벙첨벙거려.
별 소리 안 난다던데?
약간 배, 근데 배 소리가 나는데? 배 타면 나는 그 엔진 같은 소리가 살짝 나는데? 어, 근데 치크 패드 대탄 필요?
빨리 가자, 얘들아.
야, 나 여기 있어. 야, 나 여기 있어. 야, 나 여기 있어.
우리 둘이 가자.
그래. 혼타치 없다.
홈타치는 없는데 이건 있다.
좋다. 뚜껑 한번 열어봐라.
뚜껑 안 열린 거다, 이거. 부식이라서.
까비. 내가 열어줄게, 머리로. 쳐서.
<laughs>
<laughs> 어때? 열리나? 열리고 있나?
야, 또 막 개방감 찌기네. 개방감 찌기네. 한 이 센티미터 열렸다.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예.
이 또 바람이 들어오면은 또 더 열리거든요.
아, 시원하네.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어. 아.
열어줄게.
아. 좀, 좀 더 열심히 해봐라.
아, 손가락 쥐난다. 음, 센스가 없네. 이 번인데.
하라, 하라.
센스가 살짝 부족하네.
식스 센스.
야, 그거 니 태어나기도 전에 나온 영화일걸?
혹시 죽어들까?
몰라.
왔니?
어, 왔니?
왔니?
응,
혼자야?
응.
어딨어?
아직 솔로야.
자, 어디로 가볼까요?
야, 야, 내 앞에, 내 앞에 차 존나 많아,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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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박았어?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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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차, 어, 집에 박혀있어, 차가.
아까 그 쿠페 아니야? 아, 그 앞에 쿠페 가던데? 맞네.
어, 쿠페, 쿠페였어. 야, 누나, 누나가 좋아하는 차 박혀있어, 저기.
어디?
응, 저기.
오, 바위로 하나 뛰어나간다?
이번에 아직 그대로 있고 이번에 둘이다.
응, 확인했어. 야, 하나 뛰어간다. 왜 뛰어간다.
싸줘야 돼, 싸줘야 돼.
뛰어, 그 짜졌어. 한 대, 한 대.
싸줘야 돼, 싸.
안 보여, 지금 안 보여. 삼 번 봐줘야 돼. 상만 삼 번 가줘야 돼. 아, 차 뺐다, 차 뺐다. 걔 차 뺐다.
쑤신다 앞에서.
안 보여. 하나 기절이야, 쏘는 거 집.
나이스.
바까, 그냥, 공투. 새끼들.
미친 거 같은데. 아, 이번 돌에 있다. 이번 돌에 있다.
음, 확인했어.
이번 돌하고
이 번 돌이 나도 자. 이 번 돌 기절이야, 기절이야. 이 번 돌 기절이야.
그냥 세게 하자.
삼 번은 리 땄을 거야.
그냥 확인했어.
밑단 거 확인했어.
뒤로 나가는 거.
밖에 있다 르마 오른쪽에.
그쪽 둘일 거야. 나이스.
거기서 너무 보여?
나이스. 라스트 하나. 창고 이 번.
립 따고 있는 거 아니야? 립 땄다, 립
하고
바위 립 따고 있을 거야.
땄다.
있을 거야. 아, 확인.
기절이야.
다 잡았어?
이거야, 이거야. 살리려고 아주 난리가 났죠. 이 멍충이들.
팔배 없나?
삥 까지 마라, 삥 까지 마라, 삥 까지 마라.
일찍 말해야지.
근데 삥 안 먹었어, 근데.
날배 없나? 팔배.
에? 왜 안 먹어?
몰라.
진짜 박스 때문에 가려졌나?
그, 그런가 봐. 안, 안 먹었, 안 먹어지던데? 야, 상만아.
와!
우리도 북산사 능 한번 쓱 가봐? 개, 개놈 새끼들 맨날 장구로 오는데?
마음대로 하거라.
우리도 한번 해봐?
깃방!
어휴, 감사합니다. 어휴, 차가 빠르네. 어휴, 속이 시원하다, 야.
야, 정민이 보급 떨어진다? 오락실 쪽. 보급 먹고 가자 이거.
우리, 우리 올라왔어.
뭐야?
야, 비행기가 날아다니는데?
형 여기서 보급쪽 본다.
잠시만 잠시만.
사 번에서.
아, 씨발.
어, 어, 야, 가자, 가자.
잘못 눌렀다.
응, 응.
나, 나 빼는 중. 아, 아니 다시 그쪽으로 돌리는데.
파핑 나 봤거든? 새끼 차 타고 빠진다. 머리 안 돼요? 파핑 빠졌어. 단차 쪽으로 빠졌다.
자, 됐어.
뭐 잡은 거야?
이거 내, 내 쪽 바위.
나이스.
보라색.
아, 바퀴 두 개나 나왔네.
이거 타, 이거 타. 보급 쪽 단차? 보급 쪽 단차?
어,
어, 아, 저 자가야?
자가였,
뭐야, 자가야?
자가였어, 자가였어.
아,
와.
엄마.
아 맞다.
그게 존나 심해.
체리 누나 나갔다 돌아와야 되는데.
왜?
야, 그냥 해라.
나 삼 번 해야 되는데.
좋은 말 할 때. 그냥 해라, 구상만.
뭐 나쁜 말 하면은 어쩔 건데.
나쁜 말 해줘?
나쁜 말 해봐.
야, 구상만, 너 자꾸 누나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해.
어.
야, 이구름.
야, 구상만.
<laughs>
아.
야, 구장만! <laughs> 야, 구장만!
그 수환이랑 같은 클랜인 거야?
아, 안, 안 됐어, 그러면?
아니 그냥 수환이 이름만 그거고 같은 클랜은 아니야.
아니지. 응, 이름만.
뭐야?
그냥 말 그대로야.
말 그대로입니다.
뭐야 저거?
이거 몰라?
뭐야? 그게 뭔데 씹덕아?
헐, 이거 모른다고? 이숙은 이거를 모른다고?
그게 뭔데 씹덕아.
아, 나 어떡해. 나 오늘 새둥이 너무 놀리고 싶은 날이야. 막 놀리고 싶어 계속.
응,
어떡하지?
<laughs> 넌 뭐 놀릴
맞지?
어.
건데? 뭘 놀릴 건데? 한번 해봐라.
기다려봐.
<laughs> 기다려봐는 뭐야?
지금 장전 중이야. 놀릴 거.
어?
근데 여기 애들 내렸어?
네 마리 내렸어.
어, 내렸어. 내렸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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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하나 더 기절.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저 드라군오프 뭐야?
일 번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이 존만한 방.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
기절이고.
나이스.
와,
하나 남았다.
드라군오프 이쪽, 이쪽 사운드인데?
드라고 때문에 죽을 뻔했어. 어. 왔어, 붙었어.
어디로, 어디로?
우리 앞에.
가고 있어? 천천히.
뭐야, 이 씨발 앞에 와줘.
이 친구 그거다, 칠탄이다. 뭐 없다? 말해서 뭐 뺐다?
애들 먹고 싶지. 있네. 미안하다.
너 죽을래?
띵띵띵.
그렇다고 그렇게까지
누구야?
디디디디디디디디.
살벌하게 얘기하.
누구야?
먹고 싶다 하면 주려고 그랬는데 죽고 싶네라니.
누구야?
먹고 싶어?
그래 왜 그래 랑랑이한테.
하면 너 먹고 싶지?
그니까 너 나한테 왜 그래? 너 나한테 왜 그래?
이래놓고 내가 어, 줘! 이러면 응, 안 줄게 이렇게 할 거잖아. 너 백 퍼센트 그럴 거 아는데 뭐.
이미 여기다 버렸어.
아, 그래?
오.
미안해.
어.
아, 안 되겠다. 나 여기 끼다가 나 새우등 새우등 그 그거 될 것 같아. 그 뭐지?
새우젓이라고?
<laughs>
어?
고래 싸우면 새우등 터진다고?
새우젓이라고 했네. 야!
새 어?
고래 싸우면 새우등 터진다고?
어.
어, 근데 갑자기 새우젓이 왜 나와?
어?
이거 야 여기 끼면 안 되겠다.
<laughs>
여기 끼다가 이제 새우젓 아니 새우
아, 아, 미치겠다.
새둥이나 수도꼭지 터졌다. 중등 수도꼭지 터졌다 지금.
<laughs> 미치겠다.
좀 잠가봐라 저거.
아, 갑자기
내가
터미널 내렸니?
지금.
터미널 내렸어? 터미널 내렸냐고?
안 내렸어. 안 내렸어.
터미널 내렸어? 터미널 아직 안 내렸어?
안 내렸어.
아직 안 내렸어?
안 내렸어.
안 내렸어?
지금 내린다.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니 안 내렸어?
지금 내려?
<laughs>
내린다.
지금 내려?
아직 안 내렸어?
지금 내린다고?
안 내렸다?
지금 내려?
안 내렸다? 내 바지 내렸어?
알았어.
바지 내렸어?
어, 차고 타러 나가.
야,
어, 어.
다시 내렸어.
얘들아.
미친 새끼야 저거?
어, 바지 내렸어? 어.
어.
나 자막 쓰기 힘들다.
<laughs> 아니 근데 구성만 내가 내려서 내려서 이 지랄하는데 갑자기 어 바지 내렸어.
<laughs> 제발.
<laughs>
미친.
<laughs> 아 진짜 존나 웃기네.
미쳤나봐.
왜? 바지 내릴 수도 있지. 답답해갖고.
그래.
남자는 열을 시원하게 해놔야 돼.
나는 바지 안 입고 있다.
따뜻하면 안 돼.
열을 시원하게 하는 건 뭐야?
남자는 여 아래 또리를 시원하게 해놔야 돼.
어. 아,
아
우리 엄마 우리
따뜻하면은.
근데 너무 너무 너무
우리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던 말이야.
너무 차가우면 안 되긴 해.
시원하면은 쪼그라들어.
어, 어.
그래, 너, 어? 뭐가?
<laughs>
<laughs>
아, 너무 디테일하게 하지 말라고.
뭐, 뭐가?
언니 그럼 우리도 시작할까?
아니야.
<laughs>
<laughs> 나 지기
바로 칼
아니야.
싫은데.
거절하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기 싫은데.
아니야. 나는 아직 그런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언, 언젠가 언젠가
보수적이어서 그래.
보수적인 게 아니라.
파크세둥 언젠가 파크세둥이 이런 드립을 맞받아 쳤을 때 내가 꼭 녹화를 해가지고 내가 온 천하에다 다 알릴 거야. 파크세둥 이런 사람이.
야, 육 배 넘는다.
육백 기분미 클라우드.
오케이.
어, 야, 내 앞에 차, 내 앞에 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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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어디, 어디.
뒤에 여기 언니 언니 포니 포니 포니.
어, 알았어요?
우리 왼쪽.
어, 이거 크로스한다. 하나 세운다.
뭐야, 얘네?
나이스.
다시야, 뒤에, 다시야.
걔도 기절이야.
하나 더 있어. 뒤에 세웠어.
능선 능선.
실타, 시체, 사자, 시타, 시체, 시체, 시체.
일단 저기 있다.
일!
이 번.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어디야?
바퀴 깨지는데?
어디야, 어디?
매도 매도 매도.
바퀴 또 깼어, 바퀴 또 깼어!
아, 여기 막았다. 야, 이 번, 이 번.
얼마 쭉 가봐. 얘 에미사고라서 빡빡해. 라이딩 긁기면.
응. 나 근데 우리 기름이 없다잉.
내 앞에 하나 있다?
아, 세우자, 여기 돌 세우자. 세우자. 하나 기절이야. 창고 있고.
나이. 바위 뛰었어.
담, 담 개피야. 여기 끝에였어.
어, 씨발.
어허이. 불무성이 있지?
음.
딱 기다려라.
없는데요.
나 있어. 차소리.
차 한 대, 차 한 대 더.
있지.
다시야, 다시야, 다시야! 우와, 씨. 꼴찌 쏘는데?
새우의 바락인 거야, 저거.
내시 안 건드렸지?
아이.
아이!
아, 사람, 사람 뭘로
건들면 뭐 어때서?
건, 건드렸으면 성 나갈 뻔했네.
보고, 아. 사람, 이 차소리.
돌 던지면은 성 나간다.
야, 세웠네.
어야, 세웠다, 얘네.
한 대 더 간다.
어디에 세운 거야?
여기 핑. 세운 거, 세운 거 개피야. 세운 거 개피야, 삼 번.
커피 하나 기절.
음, 가고 있다. 혼자다. 브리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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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핑.
나 죽었다!
브리핑, 브리핑.
난 내 시체 쪽에.
또 에미사고야?
뒤에, 뒤에. 세대는 빡빡이 빡빡이. 천천히, 천천히.
아니, 왜 안 죽어?
왜 안 있어?
개피야.
폭 없어, 폭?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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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세린아, 폭 없어?
아, 얘 진부템, 진부템. 차디 하나 더 있지 않아?
뭘, 뭘 먹? 야, 폭 던져놓고 빼.
아니.
어디 있는데?
어, 씨야.
<laughs> 이 누나 뭐해, 씨.
아니 얘네 둘 숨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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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핑, 핑, 핑.
이 번, 이 번, 이 당근지랑 삼 번 나무.
삼 번, 삼 번.
진짜 죽었나 보다.
삼 번, 삼 번.
어 어.
구름아, 삼 번.
아우, 씨, 아우, 정신없어. 아.
아니, 왜 안 죽는 거야, 내 총은?
아니, 이 누나, 누가 폭 던지고 빼라니까 뭐가 <laughs> 안 돼, 안 되는 뭐.
아니, 폭이 없어.
그 폭이 없다 해야지. 나 안 돼, 지금 안 돼, 안 돼. <laughs> 이게 뭐.
다, 다 잡았어?
아니, 일 번에 있어. 어!
어.
야, 사고. 구름이 터치해줘야 돼. 나 차 없어.
개피다.
바로 가는 중, 바로 가는 중. 너무
일 번 개피.
새둥이 누나 새둥이 누나 머리 위에 있어서 지금 봐줄게.
움직이지 마.
새둥이 누나 푸시 푸시 중.
어. 천천히 해. 룸 사고야.
머리 올라와 있다. 맞아 오나?
어, 바람 안 내려오잖아.
아이 끝났어. <laughs>
야, 근데 차가 딱 걸레짝이야.
내 것도 뒷바퀴 나갔어.
이거 바퀴 나갔어. 이건 피 일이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되는데.
그 쿠페 타고 가셈. 포니 타고 가셈, 포니.
차고 치고 있는 거야?
어.
빵!
그거 차 터져? 아, 차 고쳐져.
못 터지지.
음.
야, 여기 집 안 쓰고 갈 거야?
저, 저기 싸워, 저기 싸워.
아. 상만이 시체 만들어줘야지, 삼 번.
알았어. 근데 능선 위에서도 샷 조금씩 넣었거든? 아, 얘 바퀴 나갔네?
어 이제
언니?
맞아. 밖에 나가서 그거 타라 했어.
어. <laughs> 개놈 새끼.
삼 번도 있고 밑에 창고도 있다.
어, 차가 돌아요.
야 돈다 돈다 뺑 돈다.
아, 나 정말.
야, 이 번, 이 번, 이 번. 잠시만, 이 번 하나 눕혀줄게. 기다려봐. 박을 준비해봐.
아니, 못 봐, 안 봐. 좁아.
삼 번에 있다는 거야?
못 눕히겠는데? 이 번, 삼 번하고 이 번. 아, 이 번이 차 소리 듣고 들어갔다.
어, 그럼 내가 그냥 어그로 끌어버려?
박아봐.
아, 손대, 나이스.
기절이야.
일
나 어디 가다 어디
박아봐.
번에도 있어?
가다 어디 가다.
창고, 창고, 창고로 와봐. 창고 지붕 내려봐.
하필이야? 아, 또 총 빠지네.
바깥, 바깥 갔다 확인했어, 이거.
기절이야? 기절인데?
뭐야, 뒤에 있어.
개피, 개피.
야 여기 여기 여기.
가자.
어 그렇지. 비켜.
거기에 시체 많아. 야, 이씨.
<laughs>
<laughs> 이 새끼가.
이 번에 둘?
이 번 확인했어.
이번에 많을 거야, 좀. 서클 봐라.
이거 웨포대로 돌려서 이 번 찍고 이렇게 가자.
돌에 있다, 밑에 돌.
여긴 없어. 찍어봐. 저기 오른쪽 돌.
바로 앞에 있다, 우리 바로 앞에.
아, 확인했어.
엄마 바로 앞에 조심. 이번 차 팔았어.
이 번 차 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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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뭐야?
뛰어왔어.
뭐 뺄 수 있으면 올려봐. 피 감고.
모르겠다.
어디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야, 밑에 애들 다.
방금 엔케이.
야, 여기 오른쪽 하나 벌린다. 얼마나. 엄마 뒤로 나올 수 있어?
아.
와, 삼뚝 씨발 박살났네. 아이.
죽여 죽였어.
터치해줘야 돼, 나 태워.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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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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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근데 힐팩이긴 해. 엥?
왜?
아, 나 차 타러 왔는데 언니는 출발을 해버렸어.
장만아 밑에 소리 들리지?
응, 어, 사플 할게.
아니, 나 땀 많아가지고 죽겠다.
내려봐. 내려봐.
아 오른쪽으로 돌렸다.
아, 아씨, 아씨.
아이고.
불무종.
있어 있어 나한테 있어.
어.
아, 그래?
나이스.
저 왼쪽에 있다? 사 번 쪽?
확인했고.
음, 각이 조금.
안녕.
나이스.
저쪽 한 팀하고 이번에 두 팀 끝인 것 같은데?
아, 이 친구가 어딘지.
아 뒤에 씨.
이쪽에 있는데? 안 보여, 나한테.
누나 누우면 사고 누우면 사고야 누우면 사고.
어, 어쩔 수 없었어.
어? 어, 나 일단 연막 까놓긴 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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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쪽에 하나 더 있어, 조심해.
응.
누나 이거 연막 차네 이거 어디 아웃.
안 될 듯? 포기하고 저거 해야 될 듯? 저기 둘 끝이야.
아, 연막 안에 들어왔다.
보급 매보.
아, 지랄.
응, 보급 먹을게, 그냥.
어, 흥만이 쪽 그치?
여기 뛴다 누나 뒤에 누나 뒤에 삼 번 사 번 사 번 봐야 돼 누나.
아, 나 피를 못 감았어.
아 이거 이거 쏘리. 응. 누나 뒤에도 발질이 있었어가지고 저기 뿌락지.
아니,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게 뭐야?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사 번에 뿌락지 있다고 발질.
<laughs>